Lesson seventeen. 잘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Talk to Me in Korean의 김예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승환입니다.
승환 씨, 오늘도 잘 부탁해요.
부탁이요? 무슨 부탁이요?
네? 아니요. 오늘도 잘 부탁해요.
아, 네. 예지씨, 오늘도 잘 부탁해요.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해요. 예지씨, 잘 부탁합니다가 무슨 뜻이에요?
일단 부탁, 부탁, 부탁은 어떤 일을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승환 씨, 저 부탁이 있어요.
무슨 부탁이요?
저 오늘 밥 사주세요. 저 오늘 지갑이 없어요.
아, <laughs> 알겠어요.
네, 이런 것이 부탁이에요. 부탁.
그럼 잘 부탁합니다는 이거 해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그것은 아니에요. 잘 부탁합니다는 인사예요. 인사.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에 말해요. 잘 부탁합니다. 잘 부탁해요.
네, 그러면 잘해주세요. 함께 잘해요, 우리. 이런 뜻이에요. 제가 만약에 아이가 있어요. 딸이 있어요. 만약에. 그러면 제 딸의 선생님한테 이렇게 말해요. 선생님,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 아이에게 잘해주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제가 조금 전에 승환 씨, 오늘도 잘 부탁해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승환 씨, 오늘도 같이 잘해요. 이런 뜻이에요. 인사하는 거예요.
네, 대화 같이 들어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승환입니다. 오늘부터 여기에서 일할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김예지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네, 잘 부탁해요. 승환 씨, 오늘 같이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요.
네, 좋아요. 잘 부탁합니다.
저도 잘 부탁해요.
네, 여러분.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 남은 레슨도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저도 잘 부탁합니다. 같이 열심히 한국어 공부해요. 감사합니다.
다음 레슨에서 봐요.
오늘의 표현. 잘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승환입니다. 오늘부터 여기에서 일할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김예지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네, 잘 부탁해요. 승환 씨, 오늘 같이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요.
네, 좋아요. 잘 부탁합니다.
저도 잘 부탁해요. 톡톡 여러분, 오늘 레슨 재밌게 들으셨나요? 이번 레슨의 한국어 대사와 영어 번역으로 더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통해서 웹사이트로 와주세요. 복습용 퀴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안녕!